이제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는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자, 선생님들, 원서를 우리가 어떻게 접수하느냐에 따라서 합격이 또 달라진다는 거 아시죠? 당락은 지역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경쟁률도 매우 다릅니다. 정말 올해 얼마나 모집 정원이 늘어났습니까? 일 차 시험에서 일단 우선 합격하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모집 정원 늘어난 거의 혜택을 선생님께서 충분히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제 첫 번째 관문은 지원을 어떻게 잘하느냐, 지역 선택을 어떻게 잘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지역별로 커트라인이나 경쟁률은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지선 교수는 지역 맞춤 특별관리 개인 과외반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기준으로 했을 때 커트라인이 가장 높은 지역 팔십이 점, 가장 낮은 지역 칠십이 점이었어요. 제가 누굽니까? 저는 유아임용 최고의 전문가 아닙니까? 선생님들의 성적 대비 가장 효율적인 지역 선택에 일단 도움을 드리고 그 지역에 맞게끔 공부를 해야 돼요. 전략적 지역 선택 필요해요. 우리는 타겟 합격, 타겟 맞춤 합격을 겨냥합니다. 활시위를 땡겨서 과녁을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 타겟 맞춤 합격, 그것만이 선생님의 합격을 보장해 드릴 겁니다. 구월 이십이일에서 구월 이십육일까지 지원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들과 총 사 회의 실전 모고를 통해서 선생님들, 선생님들의 실력을 정확하게 가늠해서 일단 전략적 지역 선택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이지선이 예견한 거 치고 틀린 게 있었습니까? 다 맞았어요. 다 적중했습니다. 경쟁률, 티오, 커트라인 모든 게 다 적중했어요. 작년에 제가 해설 강의 수험가에서 가장 빨리 올리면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올해는 커트라인이 낮아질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시험 못 봤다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팔십 점 이하 선생님들 다 이 차 준비해야 됩니다. 그때 제가 얘기했는데 정말 커트라인 일 차 커트라인 발표가 딱 나고 선생님들이 막 울고 난리 났잖아요. 왜 그렇죠? 제 말을 들으셨던 선생님들은 기뻐서 울었고 제 말을 안 들으셨던 선생님들은 후회돼서 울었어요. 왜냐? 정말 대부분의 지역이 커트라인이 팔십 점 이하인 지역이 대부분이었거든요. 티오 계속 늘어난다고 예견하고 적중시킨 것은 이지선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지역 맞춤반을 운영을 했는데 제가 찍어준 지역에 가신 분들 치고 다 붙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가장 경쟁률 낮은 지역으로 찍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의 성적을 봐서 이 정도 성적이면은 이 지역이 좋겠다, 이런 걸 제가 다, 어, 이렇게 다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리고